가나다. 어? 거긴 무슨 규칙이에요?
가나다, 가, 가나, 다,
어, 가가나다. 규칙이 바뀌었네. 또 무슨 규칙인지 해야지. 가가가나다. 오, 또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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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나다.
또.
가, 가, 이거 똑같은 거예요?
가나, 가가, 가가, 가가.
가나다, 가가나,
가가나다. 또, 응?
또,
하나 더 가야지. 또, 가가가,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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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다.
새로운 규칙이니까 더 잘 봐야 돼요.
네, 가나다, 무슨,
잘 보고, 누가 동그라미 해야 될까?
가나다,
그렇지. 잘했어요. 또 밑에는,
혼,
그렇지. 잘했어요.
필요.
자, 1, 그 밑에는 11, 21, 여기다 1, 11, 그 다음에 21, 그 다음에 31.
1, 12, 12, 1.
엄청 어려운 거다. 밑에도 해봐요. 오. 그럼 만약에 여기 하나 더 있으면 뭐 쓸까? 어떻게 알았지? 수학 천재네. 너무 잘하네. 시작. 우와, 너무너무 잘해요. 26, 16, 36, 46. 또. 잘했어요.